사랑하는 씨티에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정교회를 섬기고 있는 설동욱 목사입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십일 장 십이 절로 십사 절의 말씀을 근거로 생명 있는 교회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유럽을 여행하다 보면 느끼는 것이 하나같이 예배당이 텅 비어 있어 관광지로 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 성당처럼 어디를 가도 가이드가 안내하는 곳은 웅장하고 아름다운 텅 빈 교회 건물들입니다. 교회 건물들을 보며 화려했던 교회의 과거 역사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스페인에는 무려 백삼십칠 년이 걸려서도 아직도 완성하지 못하고 짓고 있는 가우디 성당이 있습니다. 백 년이 넘도록 지어온 것인데 그것도 관광 코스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날 개신교도 마찬가지입니다. 개척교회를 하다가 끝내 자립하지 못하고 문을 닫는 교회가 있습니다. 어떤 교회는 큰 교회로 성장하고 아름다운 성전 건물까지 지어놓고서도 점점 사양길에 들어서면서 텅 빈 교회가 되는 경우도 더러 있습니다. 이런 교회를 사람들은 죽은 교회라고 말합니다. 생명이 없다는 의미입니다. 성경의 역사를 볼 때 아름다운 성전을 지었음에도 문을 닫게 된 교회가 어떤 교회일까를 생각해 보면 아마 예수님 당시의 이스라엘 교회가 될 것입니다. 이 예루살렘 교회는 외적으로 볼 때는 그야말로 초대형 교회였습니다. 예루살렘에 거하는 사람들은 물론이고 중요한 절기가 되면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까지 모여서 제사를 드렸던 당대 최고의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사십육 년이나 걸려서 성전을 지었으니 그 화려함 또한 당대 최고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루살렘 교회는 문을 닫고 말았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예루살렘 교회의 문을 닫게 했을까요? 한마디로 죽은 교회였기 때문입니다. 첫째로 구약의 교회는 열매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나무의 실력은 열매에 있습니다. 아무리 보기에 아름다운 감나무라도 감이 열리지 않는다면 그 나무는 아무 쓸모가 없게 됩니다. 열매는 지속성과 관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보면 구약의 제사장들이 주관하는 예루살렘 성전과 신약의 사도들로부터 시작된 예루살렘 교회는 근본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 제사장들이 주관하는 예루살렘 교회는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열매가 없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십이 절로 십사 절 말씀이 사실을 지적해주고 있습니다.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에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오신 예수님은 이튿날 시장길을 느끼셨습니다. 그때 한 무화과나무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기대하고 다가가셨던 무화과나무는 잎이 무성했으므로 설익은 열매라도 있을까 해서 갔는데 그나마도 없으니 예수님이 그 나무를 저주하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보면서 예수님이 왜 이렇게 단호하셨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깊이 생각해 보면 예수님의 마음을 알게 됩니다. 바로 전 사건 육 절로 십 절을 보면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나귀를 타셨습니다. 이는 예수님 자신이 다윗처럼 힘도 있고 전쟁에 능한 메시아가 아니라 겸손히 섬기는 종으로서 메시아로 오신 것을 상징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같은 맥락으로 볼 때 예수님께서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신 것은 그 사건을 통해 제자들에게 중대한 사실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깨닫게 하시기 위함이었을까요? 구약에 보면 무화과나무는 포도나무와 함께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나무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 중심으로 이루어가는 이 복음 사역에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하는 교회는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좀 설익은 열매라도 열매가 있어야 합니다. 비록 가난하거나 아니면 초신자라 할지라도 나름대로의 열매가 있어야 합니다. 비록 잘 익은 열매가 아니라 할지라도 때에 맞는 열매가 달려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전도의 열매요, 성령의 열매입니다. 이것 없이는 교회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의 무화과 사건을 통해서 열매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저와 여러분 모두가 열매 맺는 신앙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